추가적으로 필요한 부분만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제가 설명 안 드린 부분만. 네, 그래서 SSB 같은 경우는 그 일단 얘는 시그널, 네, 시그, 아, synchronization signal block이어가지고 에스에스비라고 하고, 설명 계속 드렸던 것처럼 PSS, SS, PBCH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PSS 한 심볼, SS 한 심볼, 요거 두 심볼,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얘는 이십 알비, 최대 이십 알비, 여긴 십이 알비, 이십 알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송 주기는 팔십 밀리미터인데 재전송에서 이십 밀리미터마다 보통 전송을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최대 SSB 개수는 에프알 원은 여덟 개, 에프알 투는 육십사 개예요. 우리가 이걸 부를 때 에프알을 frequency range 원인데 이 육 기가 이하거든요. 그래서 얘는 below 식스 지 혹은 sub 식스 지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. 에프알 투는 above 식스 지 뭐 이렇게 부르거든요. 근데 육 기가 대역에 그 unlicensed 대역이 생기면서 이것도 에프알 원 쪽에 편입이 됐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런 식으로는 주로 많이 안 부르고 에프알 원, 에프알 투로 규격 명칭이 있는 요걸로 주로 많이 더 부르게 요즘엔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그 다른 데서 이런 식으로 뭐, 뭐 below 식스 지, 뭐 above 식스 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알아들으시면 돼요. 그, 그 얘기다 있는 거고, 규격적으로는 에스에스비가 개수가 이렇게 많아요. 여덟 개, 육십사 개. 근데 우리는 지금 사 대 일 구조를 사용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에프알 원에서 최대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일곱 개고요. 할당할 수 있는 거는 에프알 투에서는 오십육 개인데 이게 엔에스에이에서 그렇고 에스에이로 가면 에스에이에서는 여기가 사십팔 개까지 할당할 수 있어요. 여기는 똑같이 일곱 개 할당할 수 있고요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SSB, 우리가 SSB beam sweeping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에스에스비는 common 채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 그 셀의 셀 내에서 전 단말, 어디 있던 단말들이 같이 똑같은 데이터를 똑같이 받을 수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common 채널로 해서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<clears throat> one beam으로 해서 사용을 많이 하죠. 근데 common 채널에 대해서도 이렇게 coverage를 좀 늘려주기 하기 위해서는 narrow하게 beam을 쏴야 될 거잖아요. 이렇게 narrow하게. 근데 narrow하게 쓰면 얘 빔을 이렇게 하나 쓰면 여기 있는 단말들은 에스에스비를 못 받겠죠. 그래서 얘 빔을 받게 해야 되니까, 신호를 받게 해야 되니까 에스에스비에 추가로 더 할당을 하는 거예요. 얘를 할당을 하고 그 다음에 더 할당하고 더 할당하고 할당해서 얘를 다른 위치로 각각 쓰게 하면 이게 시간축이잖아요. 이렇게 시간축으로. 그러니까 한 번에 S beam sweeping을 한 번에 쫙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시간축으로 땅땅땅땅땅땅 때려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그때 어떤 가입자가 내 신호가 좋으면 걔를 바꿔서 그냥 그 에스에스비를 받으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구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하나로 쓸 때는 여기가 일로 이렇게 세팅이 되면 여기를 쓰는 거고, 두 번째 일이 세팅이 되면 여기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, 이렇게 일곱 개가 다 할당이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가 에스에스비가 할당이 되는 거겠죠. 에스에스비를 그러면 더 많이 할당을 하게 되면 장점은 coverage가 늘어날 수 있겠죠. 하지만 에스에스비가 자원을 더 많이 먹으니까 피디에스씨에이치로 할당할 수 있는 자원이 줄어들어서 속도는 좀 줄어들 수가 있게 되겠죠. 그게 한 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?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 정도 속도는 줄어들 수 있게 되겠죠. 그래서 엘티이랑 그 에스에스비와 이걸 비교를 해보면 엘티이 때는 에스에스에스, 피에스에스, 피비씨에이치가 각각 따로 있었어요. 묶어서 같이 전송한 건 아니었고, 그래서 각각 따로 전송하고 피비씨에이치의 주기와 에스에스, 에스피에스에스에스 전송한 주기가 달랐어요. 그래서 얘네는 오 밀리미터마다 이렇게 오 밀리세컨드마다 전송을 했고, 얘는 그 십 밀리미터마다 전송했나요? 뭐 이렇게 됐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이것도 뭐 이십 밀리미터마다 전송하든 십 밀리미터마다 전송할 수 있고, 이렇게 묶어서 같이 전송하게 이렇게 바뀐 거죠. 그래서 요때는 이렇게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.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 전송했는데 엔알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서 하나로 블럭으로 다닌다. 그래서 싱크를 맞춰주는 시그널들이 블럭으로 다닌다. 그래서 에스에스비라고 이름이 새로 만들어지게 된 거죠. 그래서 된 거고, 엘티이 때는 육 알비 썼고 엔알에서는 이십 알비를 사용했던 거고요. 뭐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. 그래서 이십 알비가 고정이니까 그 주파수 그 에스씨에스에 따라서 그 bandwidth가 에스에스비 bandwidth가 달라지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할당되는 방식은 이렇게 붙여서 할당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할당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건 규격 테이블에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십오, 그 여기서 클래스가 있어서 삼십 킬로헤르츠에서도 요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 뭐 여러 있어서 요거 단위에 따라서 이렇게 할당하는 위치가 어, 이게 그 심볼의 위치거든요. 심볼의 위치마다 이렇게 할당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주기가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period는 오 밀리미터부터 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이렇게 전송을 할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단말이 내가 느끼기에 가장 신호가 좋은 에스에스비를 받아서 이렇게 올리면은 에스에스비 index, index 얘는 일로 해서 얘는 올리게 된 거고, 얘는 에스에스비 index, index 얘는 칠로 이렇게 올리게 되는 거죠. 칠의 신호가 가장 좋으니까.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에스에스비 index를 보고 latch도 그쪽으로 수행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common 채널의 coverage를 늘려줄 수 있는 그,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attach coverage가 늘어나겠죠. 그래서 저희가 이거로 시험을 계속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점이 있는데 알고 계시는 사이드 그 effect이 있어서 현재 다 사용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. 특정 제조사는.